우리 딸내미도 사줘야겠다.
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한시 이거 먹어. 이게 맛있게 튀겨졌어. 이거 맛있게 튀겨졌어. 응.
구운 게 맛있죠?
하나 드릴까요?
맛있는데? 아니, 먹었습니다.
너무 맛있는데?
제작진 다 먹었습니다.
아, 벌써요?
네, 이경규 씨가 해서.
진짜 맛있다.
아, 가식적인 리액션.
태어나 처음 먹어봐요.
저 진짜 너무 기대돼요, 돈치킨. 진짜 처음 먹어봤거든요.
이게 그렇게 맛있다는 돈치킨 아니에요?
맞아요, 진짜 서울에서 왔어요, 사장님. 우리 사장님 누구예요?
아우, 이 자본주의 사람들 진짜.
우리들이 왔다. 이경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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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경규!
이경규 없는데.
치킨은 무슨 치킨? 돈치킨! 감사합니다. 이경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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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경규!
돈치킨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아닌 것 같아요. 아니, 우와, 주시는 거예요? 맛있겠다, 돈치킨! 사랑해요, 이경규!
아우, 이게.
스타에 올리실 거죠? 오케이.
그르륵에서 쓰지 않을까 그러면? 더럽게 먹는 거?
진영아.
들어준다는 거 아니야?
오! 오! 와! 오! 세상에. 와.
이 자본주의.
이게 무슨 고기야 이게?
아빠 고생해 진짜.
아. 근데 연기 천재?
아. 아빠 고생한다 진짜.
우리 딸내미도 사줘야겠다. 맛있게 먹는데?
얼굴이 벌써 빨개졌는데?
죄송한데 좀 못하겠어요.
맛있게 먹었어요.
이거 쓸 것 같아 진짜로.
이대로 붙여요 편집을.
얘도 할 거예요. 여기 앉아서 빨리.
진짜 맛있다.
경규쌤이 봐야 되는데.
아, 너무 뜨거워, 근데.
마음 편하게 먹게. 이젠 놔줘야. 맛있어?
맛있어요. 드셨어요?
아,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하나하나 다 발라 먹게 되네. 여기 이렇게 보면 육즙이 없네요.
Everybody likes chicken. Let's eat chicken. 양념치킨, fried chicken.